2010년식 카니발입니다. 2010년식이면은 그 R엔진이죠. 카니발R인데 이건 9인승이에요. 그래서 그 뉴 카니발, 카니발R의 뉴 카니발이라고 합니다. 9인승 차량이고 내비게이션 매립은 8인치로 되어 있는데 후방 카메라가 안 달려 있네요. 달려 있는데 작동이 안 되는 건지 지금 일단 차량을 이동 중에 있습니다. 이동 중에 있고 지금 운전을 해보고 있는데 뭐 하추 잡소리나 그런 거는 없어서 다행인 것 같긴 합니다. 주행거리도 아주 적당합니다. 12만 4천 킬로 정도 탔고요. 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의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카니발입니다. 이 차는 R엔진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카니발R 뉴 카니발이라고 합니다. 이 전 차는 그랜드 카니발이었는데 그랜드 카니발은 2900cc 엔진이었고 이 차는 R엔진이 들어가 있는 2200cc 차량입니다. 차가 좀 짧아요. 9인승 차량이라서 좀 짧은데 이 당시에는 이게 11인승이 더 많이 팔렸습니다. 9인승보다. 그 이유는 뭐 세금 문제였는데 또 의외로 또 9인승이 팔렸어요. 그 이유는 2종 오토 면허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운행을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교회라든지 뭐 어린이 뭐 학원 뭐 그런 데서 사용을 하면서 9인승도 꽤 많이 팔렸습니다. 하지만 11인승이 압도적이었고 그래서 중고차 매장에는 9인승이 좀 귀한 매물이긴 하죠.
2010년식 5월에 등록했고 주행거리가 12만 킬로. 주행거리가 좀 짧아서 좀 차는 마음에 들었지만 그렇다고 외관 상태가 이게 세월이 있다 보니까 여기저기 조금씩 흠은 있어요. 모든 걸 완벽하게 수리하기에는 저희가 매입하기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운전석으로 오면 운전석에 뒷문짝에 여기 흠이 문콕이 있는데 이게 칠이 깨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페인트 그냥 칠로만 돼 있습니다. 이게 다 수리할 수가 없었어요. 수리할 감가를 하다 보면 고객님께서 좀 판매하기가 좀 힘들다 그러셔가지고 저희가 그냥 큰 문제 있는 것만 저희가 감가를 해서 수리를 했고 이렇게 상품화돼서 올라왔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50% 정도 많이 남아있진 않아요. 50% 정도 남았고, 이게 또 휠도 약간씩 좀 이쁘지가 않아요. 차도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는데 후방 카메라 설치가 안 돼 있어요. 그것도 좀 아쉽긴 하죠. 하지만 감지기는 달려 있습니다. 트렁크는 작죠. 차 바디 자체가 작아요. 9인승, 이제 All New 카니발 때는 바디 자체가 길이가 똑같았습니다. 9인승이나 11인승하고 똑같았는데 이 뉴 카니발 9인승과 11인승이 차체 길이 전장이 차이가 좀 났었죠. 그러니까 뒤에 짐을 많이 실을 때는 이렇게 미시면 되고요. 사람이 또 9명이 다 타실 때는 이렇게 당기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뒤쪽은 큰 흠은 없고, 또 조수석으로 오셔서 보면 뭐 이런데 문콕, 그리고 휀다, 조수석 휀다 쪽에 문콕이 좀 있습니다. 이게 좀 아쉽죠. 엔진 쪽은 방음을 좀 해놓으셨는데 이게 시각적으로는 굉장히 <laughs> 지저분해 보입니다. 보시면 이쪽으로 방음을 이렇게 해놨어요. 이 방음을 해놓으니까 사고 여부가 좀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본네트하고 이 판넬을 제가 체크하면서 아, 앞쪽은 사고가 없구나 하고 체크를 했습니다. 그리고 휀다가 이렇게 볼트 체결한 곳을 보거나 이 안쪽을 보는데 정말 <laughs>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 문을 열면 휀다가 이어진 이 볼트가 있죠. 안쪽에 볼트가 있는데 그걸 보면서 제가 사고 유무를 좀 체크를 했습니다. 하지만 앞쪽 사고는 없었고요. 사고가 무사고 판명은 성능상에 받았지만 단순 교환이 있었어요. 그쪽이 어디냐면 이 조수석 문입니다. 조수석도 보시면 이렇게 뭐 마감을 이렇게 뭐 문콕 방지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걸 좀 해 놓으셨어요. 하지만 이 실리콘을 만져보면 실리콘이 제 거 같죠? 하지만 쑥쑥 들어갑니다. 물렁물렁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쏜 거죠, 인위적으로. 여기와 여기. 여기는 이거를 풀러서 보면 좋은데 이걸 풀러서 보기 힘들면 이 하단 부위, 이 하단 부위를 눌러보면은 저희가 확인이 됩니다. 또는 위 상단, 이 상단 부위에 실리콘이 있습니다. 이거를 체크를 하면은 또 알 수가 있어요. 이게 방음이 정말 지저분한데 확실히 이게 차이가 있긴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효과가 있긴 있어요. 그리고 이 엔진이 중요했기 때문에 엔진 오일이 새는 거를 이 외관에서 봤지만 정말 오일 새는 데는 없어요. 오일 새는 데가 없어서 너무나 그래도 엔진은 그래도 정말 너무 깨끗하구나. 여기 보면 자동 접이식 미러, 그리고 여기 윈도우 스위치들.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이 당시에는 버튼 스타트가 없었죠, 스마트 키가. 자, 시동을 걸면 12만 1477km입니다. 내비게이션 시야는 굉장히 좋아요. 시야 좋고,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수전사라고 하나요? 이런 거를 좀 해 놓으셨어요. 위에도 그렇고 선 바이저 있는, 선글라스 들어가는 쪽. 이 파워 슬라이딩 도어는 없어요. GLX 그냥 기본형. 썬루프가 없고요. 손으로 해야 됩니다. 뭐 조수석도 보면 뭐 시트 같은 거는 어디 뭐 찢어지거나 그런 데는 없어요. 엔진 소리는 지금 밖에서 지금 들리시나요? 굉장히 부드럽죠? 굉장히 부드러워요. 엔진 소리도 굉장히 부드럽고, 연식 대비해서는 차 상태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랜드 카니발이 2005년도에 나왔을 때 2900cc였어요. 그때 CRDI 엔진이었고, 2007년도에 VGT 엔진 2900cc지만 VGT 엔진이 출시가 되었고, 2010년도에 이제 카니발 R로 해서 2.2 엔진, R 엔진이 올라갔죠. 하지만 13년도에 그 11인승 이상은 속도 제한에 걸려가지고 잠깐 좀 논란이 있기도 했었죠. 예. 그 바람에 중고차 시장에서 13년식 그 속도 제한 걸린 차보다 오히려 12년식이 더 비싸게 팔리기도 했었고, 지금도 속도 제한보다는 뭐 13년 초반이나 12년 차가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차량은 9인승이기 때문에 뭐 그거와 전혀 별개고 속도 제한과는 별개고, 그 9인승은 2종 오토 면허를 갖고 계셔도 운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9인승은 그 GX 기본형, GLX 기본형, 리무진, 리무진 프레스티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GX의 기본형은 가장 특징이 열선 시트가 없어요. 그냥 열선 시트 없으면 아, 이게 그냥 9인승 가장 깡통이구나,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GLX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하고 프로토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듀얼 프로토 에어컨이 들어가요. 듀얼, 양쪽 운전자와 조수석에 앉아 계신 분이, 동승석에 앉아 계신 분이 온도 제어를 따로따로 할 수 있는, 그리고 지금은 당연한 옵션이긴 하지만 블루투스가 이 GLX 기본형에는 들어갑니다. 리무진하고 리무진 프레스티지가 남았는데 외관으로 보면은 크게 또 나뉩니다. 9인승 그 GX와 GLX는 바디 자체가 짧은데요.
9인승이지만 리무진에 들어가는 거는 바디 자체가 그 11인승 바디 그대로 기입니다. 예. 그래서 리무진 같은 경우는 그냥 black wood grain이 들어가고요. 두 가지 등급이니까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전동 페달, 그러니까 페달 높낮이를 스위치로 전동으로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고, 썬루프가 기본으로 들어가고 운전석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auto sliding door, 2열 문이 자동으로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고 하는 그 auto sliding door가 들어갑니다. 그 정도 차이점으로 보시면 되고요. 주의할 점은 그렇게 카니발 R을 팔면서 판매를 많이 해왔지만 큰 거를 제가 있었던 경험이 없습니다. 좀 그렇다 싶은 거는 뭐 벨트만 교환하면 되는데 그 댐퍼 풀리 이렇게 있는 그 고무 쪽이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잘 찢어진다고 해야 되나? 봤을 때 겉벨트를 교환을, 원벨트를 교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 그 다른 차종과는 좀 비용이 좀 한 돈 10만 원 정도는 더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10만 원이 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주의 깊게 구입하시기 전에 좀 주의 깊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뭐 당연히 뭐 디젤 차니까 뭐 인젝터 같은 경우에 체크 잘 하셔야 되고, 뭐 열 받은 상태에서 뭐 저기 뭐야 주행하지 않은 상태에서 악셀을 밟아가지고 좀 매연이 막 나오는지, 뭐 또는 열 받지 않은 상태에서 그 배기통에 손가락을 집어 넣어가지고 뭐 손가락을 훑어봤을 때 살짝 새카만지, 아니면 아주 뭐 덩어리가 나오거나 먹물 찍은 것처럼 엄청 손가락이 더러워지면 그거는 좀 이것저것 뭐 문제가 있다고, DPF 쪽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니까 그 정도만 체크하시면 고질병이라든지 뭐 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시세 분포도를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텐데 한 500만 원부터 한 1000만 원이 넘는 차까지 있어요. 카니발 R이지만 야, 오래됐는데 1000만 원이 넘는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1000만 원 넘는 차들도 있습니다. 9인승이지만 이게 11인승이 많이 팔려가지고 9인승이 오히려 중고차 시장에서는 좀 귀하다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일반 9인승보다 한 100만 원 이상 더 비싸요. 캠핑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더라고요. 저는 캠핑에 대한 지식이 좀 없습니다. 근데 캠핑 하시는 분들이 그 리무진 차량을 굉장히 많이 찾았었어요. 그리고 그 캠핑을 안 하시더라도 이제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좀 넓다고 길어서 넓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이 중고차 시장에서 뭐 신차도 당연히 더 비쌌었고요. 예. 더 비싼 상태로 있고요. 특히 리무진 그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뭐 10만 킬로 이하고 뭐 이렇게 풀옵션 그런 리무진 프레스티지는 뭐 1300, 뭐 1500에도 지금 현재도 거래되는 차들도 있어요. 그만큼 비싸요. 그리고 동영상에 있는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max로 한 900만 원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뭐 판매가 돼봐야겠지만 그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보통 거래되는 거는 9인승, 카니발R 9인승은 한 900, 아니 800에서 한 1000만원 사이들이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15만 킬로가 넘어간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800만원 당연히 이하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9인승 차량을 구입하실 때는 1000만원이 넘는 차가 있다면 좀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당연히 주행거리가 짧은 차는 당연히 1000만원 넘고요. 뭐 10만 킬로가 넘거나 15만 킬로가 넘는데 1000만원 이상을 요구한다. 그거는 잠깐 보류하셔야 된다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그 카니발 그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뭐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이나 문자, 카톡 주시면 전화 주셔도 됩니다. 친절하게 제가 아는 그 지식 안에서는 설명을 최대한 해드리겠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